진리대로 생각하라, 생각대로 마음하라. 성경 시사 철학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행복의 척도입니다. What, 무엇일까요? 얼마 전에 산책하다가 물 위에 오리를 보았습니다. 꽤 많은 오리가 둥둥 떠다니며 아주 여유로워 보였는데요. 어떤 아저씨가 오리들을 가만히 보다가 순간 먹이를 한 움큼 휙 던져주었습니다. 근데 글쎄 오리들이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확 달려들어서 그걸 받아먹더라고요. 마치 이 순간을 놓치면 못 먹는 것처럼, 마치 그걸 기다리고 있었던 것처럼 거길 배회하고 있다가 떨어지자마자 총알같이 받아먹더라고요. 와, 이렇게나 기다렸던 것처럼 총알같이 받아먹는다고? 진짜 생각보다 훨씬 잽싸게 먹이를 낚아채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문득 나는 요즘 무엇을 이렇게 반갑고 절실하게 기다렸다는 듯이 맞이했던 순간이 있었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당신은 어떤 순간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그리고 지금 이 순간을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맞이하고 있습니까? 그 기다렸던 순간이 지금입니까? Why? 왜 그럴까요? 마치 이때를 기다렸다는 듯이 맞이하는 그런 순간이 과연 우리에게 얼마나 있을까요? 마치 이때를 기다렸다는 듯이 맞이하는 순간은 사실 최고로 행복한 순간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 행복한 순간은 과연 우리 하루 중에 얼마나 차지하고 있을까요? 나는 하루 중에 얼마나 많은 순간을 행복하다고 생각하나요? 이 순간을 기다렸어 라고 내 심장이 뛰는 순간이 얼마나 있나요? 이것이 바로 우리 행복의 척도입니다. 우리가 기다렸다는 듯이 이 순간을 맞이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기다린 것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또 다른 것을 생각하기에 급급하기 때문입니다. 기다리고 온 것에 대해 100% 만족하고 누리고 감사하지 못하고 또 다음 것, 다음 단계를 바로 생각하고 염려하기 때문입니다. 마치 운동선수들이 트로피를 들어 올리는 순간 또 다음 경기를 생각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들은 그 순간, 그 트로피를 들어올리기까지의 과정에서 나는 열심히 준비했고 훈련했다. 그렇기에 그 과정도 즐겁고 의미 있음을 알고 오늘 이 순간도 최고로 행복한 순간으로 만끽하며 여러 사람과 그 기쁨을 함께 나눌 수 있어야 합니다. How? 어떻게 할까요? 매 순간 나는 이 순간을 얼마나 기다렸나? 이 순간이 내가 기다린 순간이 맞나? 나는 이 순간이 오기를 얼마나 기다렸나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 내가 이 순간을 기다리지 않았어 라고 한다면 이건 내가 준비해온 시간이 아니라는 것이고 이 시간을 가장 잘 보낼 준비를 못했다는 것입니다. 대비가 안 됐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시간을 당연히 잘 못 보내겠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신랑이 올 때를 기다리는 신부의 마음으로 주인이 오면 언제든지 문을 열어줄 준비가 되어 있는 청지기, 주인이 맡긴 달란트를 잘 관리하여 언제든지 주인이 오면 드리려고 하는 종의 자세로 지금 이 순간을 기다렸다는 듯이 살아야 합니다. 그 순간을 놓치고 싶지 않은 것처럼 말입니다. 하나님 또한 우리가 그렇게 매 순간을 그런 감격과 감사와 감동 속에서 살기를 원하실 것입니다.
이걸 줬을 때 진짜 감사하게 확 받고 저걸 줬을 때 또 진짜 감사하게 확 받고 말이죠. 언제 어디서 무얼 하든지 기다렸다는 듯이 그 순간을 놓치고 싶지 않은 것처럼 해보십시오. 성경 말씀을 읽고 찬송할 때도 아, 나는 이 순간을 기다렸어. 직장에 가서 일할 때도 아, 나는 지금 이 순간을 기다렸어. 밥 먹으면서 아, 나는 이 맛있는 걸 먹기를 기다렸어. 운동하면서도 그래, 나는 땀 흘리는 이 순간을 기다렸어. 뜨거운 물로 샤워하면서도 그래, 나는 이 상쾌한 순간을 기다렸어. 이렇게 말입니다. 그랬을 때 한 걸음 한 걸음 매 순간을 감사한 순간, 은혜로운 순간, 감격스러운 순간, 설레는 순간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늙어가면서 세월이 가는 것을 안타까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 바로 나는 이 나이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고 이런 감격을 할 수 있기를 이 순간을 기다렸어 라고 할 수 있는 사람. 죽는 순간도 그래, 나는 이렇게 죽기를 기다렸어. 이런 죽음이 내가 기다렸던 죽음이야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도행전 5장 41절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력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사도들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인하여 핍박받는 자로 합당히 여김을 받음에 기뻐하였습니다. 그들은 그래, 내가 복음을 위해서 드디어 핍박을 받는구나. 나는 이 순간을 기다렸어. 내가 주인에게 인정받는 시간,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칭찬받는 순간을 기다린 것입니다. 우리 모두 주께서 베푸시고 허락하신 모든 것을 기다렸다는 듯이 받고 누리며 주인이 칭찬해 줄 때를 기다리는 청지기의 자세로 이 세상을 사는 매 순간 주 안에서 행복하시기를 소망합니다.